할렐루야. 해마다 우리가 속한 대한예수교 장로회 예장 교단은 일 년 동안 총회를 이끌어갈 총회장을 위시한 그 외 모든 임원들을 선거할 때 제비 뽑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제비 뽑기를 하게 되느냐 하니까 서로 너무 과열이 되어서 문제가 생겨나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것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기 위해서 인맥, 검권, 선거 등을 차단하기 위해서 제비 뽑기라는 것으로서 총회장과 다음 임원들을 전부 뽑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참 좋다. 그거 정말 가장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제대로 인물을 검증하지 못했기 때문에 제비 뽑아서 하기 때문에 이 제비 뽑는 것을 앞으로 폐기하자는 주장이 맞서 있습니다. 또 그러다가 보니까 제삼의 안으로서 인물을 검증 후에 현장 이제 어, 에서 선거인단을 추천해 가지고 선검증 후 제비 뽑자, 이런 의견도 지금 대두되고 있으나 지금은 어쨌든 제비 뽑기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제비 뽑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이십오 절 봉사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 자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열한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그런데 이 제비를 뽑게 된 이제 유다의 자리를 새로 이제 사도로 뽑는데 이때 추천이 된 사람이 누구냐니까 요셉. 이 요셉이라는 사람을 추천하게 됐는데 그 두 사람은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 그러니까 이름이요, 세 개요. 우선 요셉은 본 이름이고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다. 바사바 히브리어 샤바트라는데 안식일이, 안식일의 사람, 주일날 안식일날 열심히 봉사하는 사람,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열심인지 아시겠죠? 또 유스도, 유스투스라는 로마식 이름인데 정의라는 이름입니다. 대부분 보면 그 이름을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예, 뜻글자로 유대 사람들은 지었으니까.
안식일에 일을 하는 사람, 정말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 아주 정의로운 사람. 맛디아라는 이름은 여호와의 선물, 맛다디아에 줄여서 맛디아라는 이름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 다가 아주 훌륭한 사람인데 이제 이 사람 중에서 제비 뽑기를 하게 됐어요. 근데 조금 전에 지금 우리가 본 대로 유스도는 별명이에요. 별명, 이거 참 잘 지어요. 여러분 별명이 있습니까? 혹시 여러분 별명이 없습니까? 좋은 별명이 있는 사람이 있는데 아주 또 좀 특이한 별명이 있어요. 제가 학교 근무할 때에 선생님 한 분의 별명이 뭐냐면 불야시예요. 이 불야시라는 것은 경상도 방언사투리로 여우를 야시라 그래요. 불여우다. 아마 이 선생님이 여자분이 하도 머리를 볶았다가 풀었다가 뭐, 뭐 하여튼 온갖 것 다 하고 옷도 하도 자주 갈아입으니까 야시 같다 해서 불여우라고 지었는데, 제가 가만히 쳐다보고 하니까 성격도 굉장히 죽을 듯하고 변화가 심한 어, 사람이니까 학생들이 그 여선생님의 별명을 불야시라 이렇게 지었거든요. 그러고 보니까 참 잘 어울려요. 이 좋은 별명을 얻는 거 참 좋겠습니다. 저는 이름이 덕진이거든요. 큰 덕자, 베풀 진자. 이름 잘 지은 것 같아요. 예, 덕을 베푸는 사람이다, 그런 뜻이거든요. 근데 이제 사람마다 이름이 다 있는데 맛디아, 하나님의 선물, 정의, 안식일의 사람, 뭐 이런 이름인데 제비 뽑기를 했어요. 제비를 뽑았는데 이때만 제비 뽑은 게 아니고 성경에 보면 여러 번 제비를 뽑았어요. 요나서 일 장 칠 절에 보니까 풍랑이 하도 심해서 이제 죽을 지경이니까 이 풍랑이 누구 연고냐 해서 제비 뽑기 해요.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는지 알아보자 하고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그랬어요. 지난번에요, 제주도에 총회가 있어서 목사님들, 장로님들 거의 일반인 없고 목사님들, 장로님들이 다 김포 비행장에서 제주도 갔는데 비행기가 착륙하는데 위태위태하게 착륙하는 거예요. 이렇게 내렸어요. 나도 그런 경험 처음이에요. 다 비행기가 땅에 내렸는데 갑자기 다른 비행기가 하나 튀어인 거예요.
그러니까 기장이 놀라서 이렇게 다 내려왔다가 땅에 닿자 그대로 솟아오른 거예요. 만일에 그대로 갔다면 대형 사고 난 거예요. 닿자 뜬 거예요. 그러니까 막 올라가니까 목사님들하고 장로님들 얼굴이 다 하얗게 질렸어요. 해필 나는 또 창가에 있었네. 다 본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목사님이 누가 요나야, 누가 요나야 그러더라고. 빨리 회개해야 돼 그러더라고. 근데 한번 그렇게 뜨고 나니까 계속 내려야 되니까 삼십 분을 공중 선회했습니다. 다시 착륙하기 위해서. 그때만큼 비행기가 초조하기 처음이에요. 여러분, 목사님들도 당장 그런 문제가 생기니까 누가 요나냐고 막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비행기 안에서 딴 거는 아무도 없고 전부 주여 주여만 나오더라고. 예, 몇 년 전에 경험했어요. 제비를 뽑았다. 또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 분배할 때도 여호수아 십팔 장 십 절에 보면은 제비 뽑기 하는 게 나와요. 레위기 십육 장에도 보면은 어떤 염소를 제 씻음하는데 속죄제로 사용할 것인가 하는 거 제비 뽑기 해요. 그리고 오늘 이게 본문에 나오는 제비 뽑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제비 뽑기가 최고의 맞는 방법이라 자꾸 주장을 해요. 그런데 놀라운 건요, 오순절 성령이 강림하시고 난 뒤에는 더 이상 제비 뽑는 게 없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너희가 기도하며 금식하며 간절히 구해서 너희들이 성령의 분별함으로 잘 분별하라고, 그 이후에는 제비 뽑기가 안 나와요. 그 다음 사도행전부터 시작해서는 제비 뽑기가 없는데 지금도 이 문제는 찬반 양론을 거듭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왜 제비 뽑기 이야기가 나왔냐면 가룟 유다라는 사람 때문에 제비 뽑기 이야기가 나온 거예요. 열두 제자들 안에 가룟 유다가 이제 스승 예수를 파는 것 때문에. 그러면 제비 뽑기의 원인이 된 가룟 유다라는 사람은 우리가 너무 잘 안다. 하도 많이 들었으니까. 그러나 여러분, 이 가룟 유다의 입장으로 우리가 한번 돌아가 보면 충분히 이해가 되는 거예요.
우선 가룟 유다에 대해서 어제 문헌들을 쭉 찾아보니까 구약의 예언 성취로 온 사람이다. 물론 결과론적으로 그렇겠죠. 그렇지만 구약의 예언 성취로 왔다고 구약을 보니까 시편 육십구 편 이십오 절을 주장합니다. 그들의 거처가 황폐하게 하시며 그들의 장막에 사는 자가 없게 하소서. 이 구약의 예언의 성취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또 시편 백구 편 팔 절을 구약의 예언 성취로 봅니다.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이게 예언의 성취라고 이야기해요. 결과론적으로 볼 때 그럴 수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거듭 말씀드리지만 가룟 유다의 그 상황적인 것, 가룟 유다의 시야의 각도로 보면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이 가룟 유다가 때로는 내가 가룟 유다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이 본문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교훈입니다. 자, 우선 가룟 유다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스승 예수와 삼 년 동안 공생애 동안 동거 동락을 한 사람이에요. 그렇죠? 삼 년 동안. 그런데 깊이 묵상할수록 가룟 유다에 대해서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불쌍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연민이 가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가룟 유다가 왜 이렇게 예수님 스승 예수를 팔게 되었는가 하는 상황적으로 우리가 다시 옮겨서 보면 한 사건이 결정적인 원인이 된 거예요. 그게 뭐냐 하니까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 절에서 십삼 절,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에 나오는 향유 사건 때문에 그래요. 이 향유 사건을 다시 되돌려 보면 베다니의 유월절 엿새 전에 큰 잔치가 있었어요. 나사로 집에 요한복음 십일 장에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예수님, 그 베다니 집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온다는 거예요. 여기에는 마르다, 마리아, 또 나사로가 살고 있는 부모가 없는 결손 가정이었어요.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마르다는 마음이 바쁜 거예요. 그래서 뭘 했느냐 하면 예수님과 그 제자들이 먹을 모든 걸 준비하는데 온 신경을 다 쓰는 거예요. 온 신경을 다 써서 이거 음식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너무 사실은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고 그들을 축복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건데, 이게 거꾸로 마르다는 예수님이 오시는데 그 본질은 잊어버리고 음식 준비하는데 이거 전부 신경을 다 쓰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열심히 일하는데 마르다는 예수님 와도 하나도 안 거들고 예수님하고 이야기하면 예수님의 말씀에 십자가의 그 구원의 역사의 사건, 앞으로 부활에 대한 그 말씀을 들으면 마르, 마리아는 감격하고 감격하는데 마르다는 거기에 대해는 별 관심이 없고 음식에만 올인한 거예요. 이런 경우도 이 사건을 다른 각도로 보는, 볼 때는 충분히 이해가 돼요. 제가 이런 분을 봤어요. 한 번을 집회 갔는데 강사인 저를 이분은 항상 생각해, 강사를 어떻게 외부에서 대접하냐, 우리 집에서 대접해야 된다. 이게 머릿속에 꽉 들어있기 때문에 음식 만드는데 며칠 준비해가지고 강사가 뭐 좋아하시는가, 뭘 좋아하시는가 이것만 신경 써서 이제 대접을 하는데 정말 너무너무 많이 차린 거예요. 이분 음식 대접하고 설거지 한다고 부흥이 안 왔어요. 여러분, 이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 아, 차라리 대접하는 간단 간단하게 대접. 또 어떨 때 부흥이 오면 강사 오면 어떤 교회는요, 떼를 지어가지고 강사님하고 다 하는데 전부 다 오니까 한 분 참석 안 한 사람이 시험 들어요. 아, 이건 본질하고는 너무 관계없다. 그래서 본질과 가까워야 된다. 마르다는 지금 죽도록 지금 막 오늘 얘기하면 국 끓이고 부치개 하고 뭐 굴 무치고 온갖 것 다 하는데 마리아는 앉아 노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제 부엌에 좀 뭐가 일하라 했어요. 마리아는 좋은 걸 택했으니까 너는 뭐 그 마인드가 반드시 음식하고 여기에만 초점만, 그럼 넌 너의 일을 하고 마리아는 마리아의 일을 하도록 복음을 듣도록 두라. 그런 얘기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여러분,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가룟 유다가 같이 따라가가 그 상황을 봤는데 음식 준비하는 마르다 외에 마리아가 예수님 말씀을 듣고 눈물을 흘리면서 감동을 받더니 시집 가려고 오래오래 두고 있던 향유, 성경에 보면 삼백 데나리온 이렇게 나와요. 삼백 데나리온이면요, 일 데나리온이 열심히 일한 사람들 한 사람의 한 하루 노임이에요. 그러면 삼백 데나리온이면은 거의 일 년치 되는 봉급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것을 향유를 깨뜨려서 예수님 머리에 붓고 그 발 앞에 엎드려 뭐 자기 머리를 풀어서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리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이 엄청난 일에 감격을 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시집 가려고 가지고 있는 거 다 깨뜨려 지금 발을 씻으시는 거예요. 그럴 때 예수님이 이 여인이 한 것을 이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는 어디나 전해질 것이다. 그런데 그걸 보고 있는 음식에 빠져있는 마르다 제자들은 전부 왜 저거 깨트리지? 아깝게 저거 깨트리지 말고 예수님 보고 그냥 머리 샤워하고, 어? 머리 샤워하시고 그냥 하시면 되는데 그 향유를 왜 붓냐? 그 귀한 거 온 향유가 온 집안에 가득한 냄새 나는데 그거 아꼈다가 팔아서 현금화해서 사용하면 훨씬 나을 건데, 여기에 제일 신경을 곤두세운 사람이 누구냐면 가롯 유다예요. 돈깨를 맡아 있기 때문이라, 이렇게 성경이 나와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다른 가롯 유다는 다른 각도로 본 거예요. 즉 예수님이 가는 곳에 많은 사람들이 막 하나님 앞에 헌금하고 그거 하고 감격하는 거 저거 다 받아가지고 헌금화해서 사용하면 훨씬 나았을 텐데 저는 왜 저러냐 이거예요. 여러분, 다른 각도로 보니까 그때부터 가롯 유다는 아, 스승 예수에게 마음이 떠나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는 모든 것들을 돈으로 계산해서 생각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오늘 가롯 유다의 가장 근본적인 깊이에 더 들어가면 어떤 문제냐면요, 자기의 의를 주장하게 되어버린 거예요. 우리가요, 신앙생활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자기 의가 자꾸 나와요. 알아주지 않을 때는 섭섭하고요, 마음이 참 정말 울적하고요. 나는 내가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하는데 왜 나를 알아주지 않느냐 하는 가롯 유다병에 들 수 있습니다. 그게 남의 이야기가 아니고 저의 이야기고 여러분의 이야기예요. 충분히 그럴 수 있다 이거예요. 제가 직장 생활할 때 열심히 소득의 십의 일조 감사예물 또 건축헌금을 해서 하나님의 교회에 드렸어요. 근데 그때만 해도 이 주보에 향기 나오는 예물 누구누구 십일조 누구 감사 이게 항상 적혀 나와요. 그런데 아마 재정부에서 이걸 하면서 누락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보에 내 이름이 안 나온 거예요. 내가 분명히 드렸는데 아마 재정부에서 안 나오니까 주일날 그걸 봤는데 며칠간 너무너무 속상한 거예요. 이 재정부가 제정신이 아니구만 이게. 내가 불틀림없이 헌금했는데 이거 재정부 조사해보라 할까? 또 재정부가 이상하다 생각이 그 다음에 아무 죄 없는 목사님도 미워지더라고. 목사님이 감시 감독해야 되는데 왜 이거 제정신이 아니게 그럼, 그럼 목사님 모른단 말인가? 이래가지고 며칠을 지났는데 마음이 불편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불편할 수가 없어요. 몇 번 전화통 들고 전화해볼라 하다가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저를 책망하시는 거예요. 너는 나에게 한 것이냐? 하나님이 나에게 너가 예물을 드린 것이고 헌금을 드린 것이냐? 아니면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드린 거냐? 이게 딱 오는 거예요. 제가 참으로 많은 회개를 했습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 앞에 드렸다 하지만 여전히 사람한테 보이려는 내 모습이 아직도 남아있는 거 용서하시라고. 집사 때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이 다음에 제가 혹시라도 그때 은혜 받아서 신학교 가기로 이제 결심하고 있을 때였기 때문에 내가 가서 교회를 만일에 섬기고 교회를 담임을 한다면 우리 교회는 이걸 없애겠습니다. 사람한테 보이는 게 아니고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드린 것으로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시험에 드는 자도 없고 하나님의 영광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없앴습니다. 그랬더니 중간에 몇 분, 요즘은 그런 분 이야기하시는 분 한 분도 없는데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이걸 향기 나는 예물 다른 교회처럼 이거 다 해야 헌금이 훨씬 더 나옵니다. 제가 웃으면서 아니요. 이걸 이렇게 하는 것이 이게 맞습니다. 아니요. 왜냐하면 나는 저와 여러분이 드린 헌금을 하나님이 받아야 하실 줄 믿습니다. 사람한테 보이거나 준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드렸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 드린 건데, 그렇지 않으면요, 내가 헌금한 건데 헌금이 얼만데 이거 어? 이렇게 되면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앞에 드려진 것이 내가 했는 것으로만 자꾸 바뀌게 돼요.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이 헌금하신 거 없어진 거나 하지 않습니다. 저 내려가 보시면 여러분이 자발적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진 헌금, 컴퓨터만 딱 치면 일 년간 얼마가 헌금 어떻게 했는가 쭉 다 나온다. 컴퓨터에도 기록되어 있는데 왜 하나님이 모르시겠냐 이거예요. 저도 여러분이 드린 헌금 쭉 명단 들고 매주 기도를 하고 있어요. 가룟 유다는요, 작은 것이지만 출발점이 인식 단계에서의 잘못된 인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오늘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잘못하면 가룟 유다와 같은 시각으로 가다가 보면 하나님 앞에 영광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귀한 뜻을 잘못 곡해하고 하나님과 멀어지는 수가 있어요. 그건 남의 아이고요, 바로 저의 이야기고 여러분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오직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돌립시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 하나님 앞에 서면 하나님은 우리를 붙드시고 거기에 상응하는 축복을 주시는 겁니다. 어떤 애화집에 보니까 아마 그분은 기도를 굉장히 많이 하는 분인 것 같아요. 그 부부 집사님이 특히 기도를 많이 하기 때문에 아마 목소리도 우렁차서 막 기도하면 모든 사람들이 참 기도 잘하신다 그랬던 것 같아요. 자기 부인 되는 집사님도 남편이 기도의 왕이고 기도의 능력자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한테 말은 하지 않지만 그런 자부심이 굉장히 강했어요. 어느 날 남편이 아내더러 여보 산기도 가자. 좋아요. 두 사람이 산기도를 갔어요. 어느 정도 거리가 떨어져서 주여 막 기도를 했어요. 근데 부인이 들어보니까 남편 기도 소리가 안 들려요. 막 유창하게 산이 쩌렁쩌렁하게 기도가 들리는데 기도 소리는 안 들리고요. 하, 호, 하, 호만 들려요. 이상하다. 왜 하, 호만 들리나 해서 부인이 기도하다가 중단하고 갔어요. 남편 옆에 가보니까 웬 호랑이가 남편을 째려보면서 쫙 쏘아보니까 남편이 너무너무 놀래가지고 하나님 호랑이라는 게 이게요. 줄여가지고 기도는 안 나오고 하호 하호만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우리 남편 기도하라니까 하호만 한다고 보니까 그래가 자기도 모르게 호랑이가 자기 쪽으로 보니까 자기도 하호하. 여러분, 우리가 잘못하면요, 이 자기중심적 의에 걸리면 참 다른 사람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건 절대 남의 이야기가 아니고요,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가룟 유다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세계에서 모든 시각을 그쪽으로 보다가 보니까 그는 엄청난 시험 자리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오늘 세상은 여러 가지 참 어렵고 힘든 파도가 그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오늘 오순절 이후에는 제비 뽑기가 끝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맡겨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남들에게 보이려는 게 아니고요, 진심으로 그 하나님 앞에 자기 자리에 돌아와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나를 보게 하시고 내 생애를 붙드시고 그 능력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오늘 어느 시대나 자기가 딛고 넘어가야 될 담이 있었어요. 모세에게는 자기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애굽이란 나라를 뛰어넘을 수 있는 믿음을 주셔야 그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세워질 수 있었습니다. 다윗 시대 때는 여러분 골리앗이라는 것을 뛰어넘었을 때에 다윗 왕이 된 겁니다. 우리 앞에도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사도들한테는요, 로마를 뛰어넘어야 될 그 앞에 장애물이 있었습니다. 또 여기 처음 선교론 우리 선교사, 조선에 온 선교사들은 조선이란 땅의 문화와 어둠의 영들과의 싸워 뛰어넘었어야 될 그러한 장애물이 있었습니다. 우리 역시 우리에게 장애가 있습니다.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뛰어넘어야 될 것, 건강으로 뛰어넘어야 될 것, 어떨 때는 정말 이 자존심 다 땅바닥에 내려놓고 넘어가야 될 산이 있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새 힘을 받아 이 예수의 주시는 능력으로 이겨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것을 보고 내가 절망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주님의 영광으로 이겨나갈 수 있게 해주시라고 한 주간을 믿음으로 또 세상을 보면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